뭐야, 어떡하냐고.
아자르 아자르. 아니야, 크루즈델 벨라다.
어떡하, 어떡하라고.
티, 티에라 본 브론카?
안돼, 여기 여기 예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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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에라 브론카? 그래 그래.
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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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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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니네 바로 앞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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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 핑.
우리 바로 노란 핑?
간다, 너네 쪽으로 간다.
오, 아, 총 없는데. 확인.
어, 나, 나 확인 확인 확인.
어, 뭐야, 이, 어.
한 대만 박아, 한 대만.
한 대만?
기절. 기절이야, 기절.
아, 기절이야? 더 없어?
한 명 더 온다, 한 명 더 온다.
어디 방향.
한 명 더 온다고?
살리러 온다.
방향 방향.
어, 봤어 봤어 봤어.
나한테, 아, 이놈한테 방향 모르겠어.
컷 컷. 왜 날 쏴?
바로 죽었어? 바로 죽었어? 어, 아.
어, 바로 죽었는데 얘 수- 뭐야, 소음기 막 있는데 얘?
뭐, 뭐 나왔어?
m24.
오.
팔배율 줄까?
있어.
저 멀리 서 있네. 저기 온다. 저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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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방향, 오 방향.
한 대. 뛰어온다, 야, 온다.
한 대, 두 대.
다 왜 연사로 쏘고 있어?
와, 잘 쏜다.
오니 오니? 오유.
이렇게 봐.
와, 개잘 쏴. 뭐야?
어딘데 니네 쏘는 건?
바위, 거의 십 바위.
십오 쪽에 바위.
너한테는 한 팔십? 뭐, 육십?
한 주황핑? 아, 주황핑 아니네.
야, 많아 애들. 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뛴다. 바위 뛴다.
이렇게 안 맞아?
이제 다 왼쪽에 있다.
어, 확인. 붙는다, 쟤네.
한 대.
나이스.
지금 너 트랙터 뒤에 있어. 살리는 중. 살았다. 살렸어.
어디 트랙터?
저기 먼 쪽 트랙터. 파란 트랙터 뛴다. 왼쪽으로 뛴다 얘네. 세 명 다, 세 명 다 뛰었어. 언덕으로.
공장 왼쪽으로?
어. 왼쪽으로 올라가고 있을 거야 이제. 아니면 공장 왼쪽에 있고.
음.
공장 안에 있다, 공장 안에 있다.
공장 안에 있다고?
오케이 오케이.
어, 공장 안에 있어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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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안 쏴야겠다. 한 명 기절. 어, 뭐야, 이거. 거의 핵인데?
왜, 왜, 너,
어떻게 움직이고 있는데 헤드를 맞추지?
기절 컷.
오케이.
컷이야?
아니 기절한 거.
기, 아니, 거기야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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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다고?
어, 왼쪽에 있어, 왼쪽. 아, 오른쪽에 있네?
컷! 기절! 기절, 기절.
바로 제일 왼쪽, 제일 왼쪽에 있어. 제일 왼쪽 문.
봤어, 봤어, 봤어.
나이스.
컷! 바로 컷, 바로 컷. 너 살리러 갈게.
오케이 오케이 나 지은 살릴게.
아니, 내가 살릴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 뭐야 자기장 바뀌었는데 우리 가야 되는데.
응, 가야 돼.
어, 나 이거 도핑 좀 하고 달려야 되나?
그냥 와도 돼.
타서 해 타.
나를 버리고. 저 앞에 트럭도 있었네?
길 따라 쭉 가면 되겠는데?
음. 가다 여기. 바퀴가 있네.
어 에어드랍 또 있다. 저 뭐냐 에어드랍 나무에 걸렸나?
어디?
어? 띠용?
그러네. 이게 뭐야?
그 말인 즉슨 우리밖에 못 먹는다는 얘기?
아무도 못 먹잖아.
우리도 못 먹, 우리도 못 먹는다는 얘기.
아, 못 먹을 거야.
어? 이거 차 밟고 올라가면 먹을 수 있지 않냐?
아니야, 안 떨어진 것 같은데? 아니지.
아니야 떨어졌어. 여기 위에 걸쳤어. 말도 안 돼.
미친 거야. 이거 어떡해?
슈퍼점프 안 되나? 띠용, 띠용스?
<laughs>
띠용스?
술탄 이거 되냐?
아니 안 돼.
아예 안, 아예 안 움직여? 술탄 아예 안 움직여? 오.
떨어지는 거 아니면. 아 차 빼지 말지.
어, 여기다 대고.
됐다.
오니?
어 뭐야?
와이 왜?
아 아직 낙하산이 안 떨어져서.
파이어맨.
어? 아! 나이스.
오, 야, 에따비인데? 나이스.
어? 총알 <clears throat> 달라는 건가?
<laughs>
<clears throat>
삼, 삼뚝 세 개다, 여기. 아, 이미 다 삼뚝이네.
일로와, 알았어. 줄게, 줄게.
와, don't you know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줄게, 줄게. <clears throat> 불편하네. 다 삼뚝이냐, 너네?
음.
그래?
어, 에미사잖아 얘는. 뭐야? <laughs> 아니, 이 좋은 게 있으면 말을 하지 그랬어.
어, 그럼 나 m24 먹을.
여기 탄띠.
헤, 감사.
다 삼뚝이야?
삼쪽을 우리 자동차 쪽으로 끌어다 놓자.
삼뚝에 다 삼스나야.
혹시 깨질 수도 있으니까.
그래 그래. <laughs>
카고팔, m24, 에따. 이야, 나왔다.
뭐야?
일 등만 하면 된다.
야, 그루자에 그 소음기 달린다고 뭐 반동 심해지는 거 그거 아니라더라.
그래?
원효대 살걸물이.
어허. 그 막 손잡이 없어져서 막 방동 심해진다고 막.
해골물이다.
와, 원 개 좋아. 나 이거 끝났다.
와, 인정. <laughs> 사이드 잘 채웠네.
우리 그리고 셋 다 쓰난데 이거는.
얘 이거 자동차를 이용해야, 어이? 그냥 올라오네.
형들 여기 삼백 명 있는데?
어, 뭐야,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 기절.
아, 오케이.
이거 뭐야? 어디?
좋았고 나 좀 살려주고.
어, 여기, 여기 있네.
어디 있어 어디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저기 집 있는 데 있는 거.
바로 앞에 있다.
알아. 아는데 뒤에도 먼저 봐줘야 될 것 같은데.
뒤에?
없어.
아, 망했다.
아, 삼백삼십에, 삼백삼십에 있다.
말을 해, 말을.
쟤는 우리 보고 있는데?
그래, 어, 걔넨가, 걔넨가 보다.
어, 컷! 뭐야?
오, nice, nice, nice.
아까 너, 너 잡은 애 내가 컷했어.
Nice, nice.
나이스.
끝났어, 이거 끝났어. 이겼어.
저희도 잡았어? 아, 마침내인데 저건? 이거 바로 앞에 한 명 뛰어오고 있었거든?
저 이백팔십에 약간 그 마시멜로에도 있다.
아, 저거 왜 안 죽어?
다시 마지막. 어디?
죽었어. 마시멜로 뛰어온다, 두 명.
확인. 한 대. 어디? 한 명만 더. 아, 여기 맞다.
보긴 했는데 모르는 것 같아.
나, 나 쐈어. 나 맞췄어.
어, 누구한테 맞는다, 얘네. 얘네 누구한테 맞아.
어, 불편해.
기절했다.
집 쪽인 것 같아.
킬.
나이스.
얘네, 얘네 쏘던 거 킬. 니네 양각 아니야, 이제 얘들아.
아, 쏘는
힘내.
오, 누가 났어요? 누가 나, 누가 났어요?
우리한테 그거.
누가 나를
우리 뒤는 안 봐도 되니?
위로해주지?
뒤? 뒤는 없을걸?
그래? 야, 구상 있는 사람 있냐?
없어.
없어.
<laughs> 붕대라도.
붕대 없네? 어이, 있었는데 아까.
야, 쟤 뛴다.
어, 뛴다, 뛴다.
어디, 어디, 어디?
그, 뒤 삼백십 나무.
삼백십?
킬. 기절.
나이스. 기절?
쏘는데 어디서?
이거? 계속 쏘는데?
오, 쏘는데?
어디서 쏘는 거지?
걔네를 찾아야 돼. 걔네 팀이 남았어. 네 명인 것 같은데.
아, 저기, 야, 이십오, 이십오.
이십오?
이십오, 이십오에 저기 무슨 트럭 같은 거 있는 쪽에 있어. 나무에 있어, 나무에.
트럭. 이십오?
콩 들고 있는 거 실화냐?
아, 확인, 확인. 답인 확인. 지금 우리 안 보는 것 같네.
오.
어, 저기 또 있다. 두 명 있네, 저쪽에.
어.
얘네 누구랑 싸우고 있는데?
어, 누구랑 싸우고 있어.
야, 얘네 푸시한다.
어디?
맞는다.
어디 쪽?
야.
쟤 세 명이다.
트럭 쪽에?
어.
야, 얘네 왔어, 여기 와. 바로 앞 언덕까지. 아, 이거.
아, 피 없는데, 큰일 났다.
어디야? 오, 뭐야! 아,
어디, 어디?
나이스. 살려. 어,
너 피 없는데 어떡하냐? 얘 구상 있나, 얘?
쟤 있겠지?
한번 봐봐.
있어야 해. 가야 돼.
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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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보고.
뭐 키트 있었네, 아까? 아, 죽었어, 야. 나 죽었어.
아, 어떡해.
아, 버려, 버려, 버려. 아, 키트 다 먹을 수 있었는데. 아하.
어, 나도 피가 없어. 아하. 아쉽네.
아, 구상만 있었어도.